작가님, 오늘 온 마을이 어떤 마을인지 아세요?
네. 예, 여기 경상남도 고성에 있는 학동마을이라는 데인데 좀 돌담이 좀 특이하다고 좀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돌아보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널찍한 돌들이 이게 잘랐을까요? 이런 거 어디에서 구했을까? 좀 신기하네. 다 널따란 돌들만 있는데. 서울 쪽은 미세먼지도 심하다는데 지금 여기는 공기도 좋고, 지금 저기 보시면 단풍이 완전 우와. <laughs> 이런 데 자주 내려와서 가족들하고 힐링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많이 드네요. 이런 돌담은 서울이나 뭐 도시에서는 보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와봤는데, 그러니까 그냥 이색적인 느낌? 아, 옛날 우리나라 전통인데 평소에 못 본 우리의 전통? 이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아갖고 좀 색다른 느낌도 있었고. 담장길이 꽤 기네요, 여기가. 일직선으로 쭉 가 있는 게 여기 아무 데서나 사진을 찍어도, 그러니까 관광객이나 이런 분들이 와도 찍어도 다 작품이 되는 것 같아요.
여기도 보면은 앞에 텃밭 같은 데도 다 이렇게 돌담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네. 집이 참 예쁘네 여기. 여기 조그마한 집 같은 건, 여기 있는 조그마한 집은 사랑방인지 <laughs> 창고인지 모르겠네요. 와, 계단도 지금 아까 돌담처럼, 근데 계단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게 널따란 이런 돌도 구해서 딱 붙여놨네요. 이렇게. 제 시선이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기와집 옆에 보면은 구멍이 두 개 있고 밑에 이렇게 물결처럼 쳐 있는데 이게 기와집이 이러고서 웃고 있는 것 같아요. 씩 눈 두 개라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, 양팔 벌려서 웃고 있는 모습 같은. 특별히 뭐 유명한 관광지 이런 데 꼭 갈 필요 없이 이렇게 마을 좋고 시원하고, 그래서 제 생각은 그 유명한 관광지도 좋지만은 거기 아니더라도 이렇게 농촌 마을 좀 이색적이고 평소에 못 본 곳, 들어보지 못한 곳에서 오히려 자연 소리 듣고 좋은 사진 찍으면서 힐링하고 마음의 안정을 취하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이것도 오히려 좋은 휴가? 휴양 아닐까요?